첫 만남에 저는 파혼을 결심했습니다. 예비 시어머니가 친정 오빠는 결혼식에 오지 말라고 했거든요. 첫 만남 장소는 경기도 외곽 해장국집이었습니다.
바쁘니까 식당으로 와.
잘 보이고 싶어서 꽃다발에 선물까지 챙겨갔죠. 힐끗. 그게 첫 인사였습니다. 앉자마자 남자친구 걱정만 하시더군요. 물 한 모금 마시려는데 제 손을 보시더니
여자는 손이 빨라야 하는데.
공기가 확 차가워졌습니다. 그러다 갑자기 말씀하셨어요.
오빠 있다며 몸이 불편하다고 들었는데.
침묵이 흘렀습니다.
결혼식에 안 오는 게 어때? 집안 체면도 있으니까.
눈물이 핑 돌았고 아니, 화가 났습니다. 저는 벌떡 일어났습니다. 저 마음에 안 드시는 건 100번 이해합니다. 근데 우리 오빠까지 입에 올리신다고요? 더는 참을 이유가 없었습니다. 어른도 지킬 선은 있어야죠. 사람 됨됨이는 가족 대하는 태도에서 보인다고 배웠거든요. 남자친구가 불렀지만 저는 단 한 번도 뒤돌아보지 않았습니다.
주인공의 선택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? 잘했다 생각되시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공유도 큰 힘이 됩니다.